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먼저 오늘 주실 말씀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새길 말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말씀 생각. 부모 자식 간에 살다 보면 섭섭한 일들이 생깁니다. 내가 무언가를 잘못해서 그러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물며 끊을 수 없는 혈연 관계 속에서도 그런 일이 생기는데 일반적인 우리 안에서는 오죽하겠습니까? 목회자와 교우, 교우와 교우 간에도 그런 상황들은 충분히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흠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에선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을 보진 못했습니다.
물론 물질을 훔치거나 소유를 빼앗거나 하는 사람은 없을 수 있겠죠. 그런 일들은 세상 속에서도 평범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적 배경에서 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선 그 물질을 탈취가 전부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흠결이 없는 인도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흠결이 없기를 바라는 것도 무리겠죠. 그렇다면 그 흠결을 덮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본문의 상황 속에선 지도자에서 흠결이 있었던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의 상황 속에선 지도자, 인도자, 먼저 된 자들에게 흠결이 있습니다. 물론 되도록이면 흠결이 없도록 애쓰는 것도 그리스도인들의 숙제이겠지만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인간적 또는 신앙적 흠결을 덮어주는 것도 믿는 이들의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을 위한 다짐. 내가 누군가를 해롭게 하진 않았나? 누군가가 나를 해롭게 하진 않았나? 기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한 형제 자매를 힘들지 않게 내가 받은 해도 덮어줄 수 있는 크신 능력으로 인도하소서. 아름다운 말씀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